아, 스콜라를 활로 깨보는 건 처음이고 도적이 활을 기본으로 갖고 있지. 와, 씨. 아, 잠깐만! 죄송해요.
And one without much carry.
아, 얘 또, 씨, 벽이랑 대화하네.
Nothing that Oh yeah.
아, 진짜. 저짐자는 벽이랑 대화합니다.
Nothing.
놀라워요. 나 초반 진행 다 까먹은 것 같은데? 그럼 처음에 용기병을 죽여서 좀 자금을 마련해 볼까요? 이거 뭔가 망한 것 같은데? <laughs> 얘네를 죽이지 못하니까, 어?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 좋아, 죽어도 돼. 아니야, 죽지 마. 꺼져. 진짜 자금 먼저 얻어야겠는데? 하이드의 큰 불탑으로 가서 용기병 낙사시키고 자금을 먼저 얻어봅시다. 난 왜 여기를 빤스런해야 돼? 아이, 그냥 다 잡고 가면 되는데 왜 여기를 빤스런하고 가야 돼요? 잡으면 되죠. 활이 없잖아. <laughs> 활이 없잖아요. 가자. 잘가. 전투 없이 12,000원을 준다고? 화염병은 사야 되는데? 아니야, 사지 말자. 초컷은 불화살 얻으면 그때 뚫겠습니다. 야, 이래. 홀리 쉣! 개꿀. 이거 10,000원 있잖아요. 전부 다 활 사는데 써도 될 것 같은데? <laughs> 964개? 여기서 파편부터 천천히 파밍해보죠. 이거 1대 다인전은 절대 못하겠다. 근데 어떡하지? 스콜라는 다구리 기본인걸. 일단 화살 무한대로 살 수 있어요. 그래서 막 써도 됩니다. 아따, 딜 좋고. 이렇게 화살을 막 써도 이득이야. 딜은 부족할 수가 있어. 활이 부족해서 못 싸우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. 나이스. 돈 잘 벌립니다. 야, 너 일로와. 잘가. <laughs> 이겁니다. 싸우지 않고 이기는 법. 잘가. <laughs> 잘가. 야, 돈 줘. 야, 뭐야? 야, 나 맞을 각오로 그냥 해야겠다. 맞춰줘. 아니, 거기 말고! 맞춰줘. 아니, 미친놈아! <laughs> 맞춰. 이거 어디다 던지냐, 쟨?
얘 왜 뒤로 갔냐? 얘 왜 뒤로 빠졌어요, 얘? 여기 보라고! 내가 너 못 죽일 줄 알아? 불화살만 얻으면 모든 게 일사천리로 해결되거든? 잘가. 이게 불화살이죠? 계획대로 되고 있어. 멍청한 망자놈들. 자, 가야 될 곳이 있어가지고 그곳이 좀 위험한 곳입니다. 이곳이야. 아! 안 죽었어? 한놈 처리. 아, 완벽하다. 아, 나 파로세드를 안 갖고 왔네. 지금 섹스 파편이 많아요. 강화합시다. 4강 녹화의 반지. 슬슬 첫 번째 보스를 잡으러 가죠. 이거는 불화살이 아까우니까 발리스타를 이용해서 터트립시다. 잘 가고. 첫 번째 보스 1시간 만에. 너 좀 키 크구나. 엉덩이. <laughs> 엉덩이. 엉덩이. 얼굴. <laughs> 엉덩이. <laughs> 엉덩이. 얼굴. <laughs> 뭐. 얼굴? 아, 넘어졌어요. 호잉. 거인이 넘어졌어요. 엉덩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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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기짝. <laughs> 볼기짝짝꿍. 얼굴. 아, 또 넘어져요. 아씨, 왜 넘어지는 거야 자꾸. 똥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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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치질 걸리겠다, 야. <laughs> 똥꼬. 골반. 똥꼬. 어우, 냄새. 똥꼬. <laughs> 제대로 맞았대요. 후디를 늘어야겠는데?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겠는데? 똥꼬. 응, 그런 거 없어. 안 돼. 똥꼬. 그렇게 최후의 거인은 거기에서 피가 났다고 합니다.